네, 안녕하세요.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. 시월 십칠일인데요. 요즘에 워낙 장이 그죠? 애매합니다. 뭐 매수할 수도 없고 매도할 수도 없고, 아, 그렇다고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있긴 뭐해서 혹시나 뭐 제가 빼먹은 게 있나 싶어서 다른 걸 찾아봤는데 뭐 딱히 빼먹은 것도 없어요. 그랬는데 아무튼 어제 그래서 좀 이 공부하다 보니까 아, 요거는 다음번에 시장 좋아지면은 요 다음번에 지수 오르기 시작하면 요것도 해봐야겠다라는 아이디어가 들어서 어, 하나를 좀 얘기해 볼까 싶어서 어, 녹화를 합니다. 뭐 그 얘기하기 전에 얘기하기 전에 일단 밑밥을 좀 깔자면요. 여러분들 지금 강세장입니다. 우선 어, 강세장인데 이제 단기 급등에 따른 조정이 좀 나오려고 하는 그런 시기예요. 아시겠죠? 어, 그리고 강세장이란 얘기는 뭡니까? 오를 때 많이 오르고 빠질 때 조금 빠진다는 소리니까 그냥 그 아무튼 주식을 매매하기보단, 어설프게 매매하기보다는 그냥 홀딩하는 게 훨씬 더 돈이 많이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. 어, 그래서 개인적으로 매매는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리고 뭐 솔직히 매매는 저도 잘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매매를 안 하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요즘에 이제 제가 한 뭐 거의 이 년 가까이 그냥 놀고 먹고 하다 보니까 생활비가 다 떨어져 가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 거고요. 제가 그래서 제가 매매한다고 여러분들도 어, 나도 매매나 해볼까, 잘 홀딩하고 계신 분이 나도 매매나 해볼까 해서 이렇게 혹해서 매매를 하시지 말라는 이런 얘기입니다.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주식은 그 이 자본 이득을 얻으려고 들어오는 거지, 어, 노가다 하려고 들어오는 게 아니죠. 그죠? 어디 맥도날드 알바나 요 앞에 공사장에서 일하고 계신 일용직 근로자분들이나 그렇게 노동력을 팔아서 돈을 벌려고 주식시장에 들어온 게 아닌데, 매매는 뭡니까? 이 아침 아홉 시 땡 하면 앉아갖고 연락을 쳐다보고 이 클릭을 해야 되는 노동집약적인 사업이라 이겁니다. 그래서 사실 우리가 그죠? 금융 수익을 올리고 싶지 노동 수익을 올리고 싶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? 아무튼 뭐 그런 면들 좀 생각들 해보시고 접근하셨으면 좋겠고요. 아, 밑밥을 좀 거하게 깔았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를 한번 좀 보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를 좀 보기 전에 앞서서 전반적인 반도체에 관련된 좀 내용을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솔직히 뭐 그 무슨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닌데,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입니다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인데 선을 좀 그어봤어요. 요즘 추세가 어떤가 싶어서 선을 좀 그어봤는데 이런 모양입니다. 이런 모양. 그러니까 그 어쨌든 보시면 필라델피아 반도체 저점과 저점이 높아지고 있고 고점과 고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데, 아, 그래서 상승 추세입니다. 누가 봐도 상승 추세고요. 다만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최근에 최근에 천육백이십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천육백이십삼, 이십사 요, 요 정도 자리에서 지금 보시면 삼, 고점이 세 번 나오고 밀리고 있죠.
어쨌든 요즘은 그래서 조금 조정 기간이다 라는 거고요. 어, 월봉으로 크게 보시면 여러분들 기가 막힙니다. 이거 안 살 수가 없는 거예요. 안 살 수가 없는 거. 앞으로 계속 오릅니다. 그리고 한번 오르면 무섭게 오른다는 거를 기억하시고, 아무튼 이걸 보시면서 아, 반도체의 계절이구나, 아이티의 계절이구나 라는 거를, 어, 아셔야 되겠습니다. 아이티가 주도주지 뭐 다른 거 주식하겠다 생각하시면은 일단 뭐 굉장히 피곤해집니다. 반도체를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하고 나스닥 보면서 그런 말씀 드리는 거고요. 아무튼 그 많이 내려온다면 뭐 천오백 대까지도 좀 내려올 수 있겠죠. 천오백삼십팔 뭐 이 정도 대까지도 내려올 수 있겠죠. 어, 뭐 물론 여기서 그냥 개기다가 바로 다시 이 고점, 이 저항 돌파하고 바로 폭등할 수도 있습니다만은, 어, 개인적으로 그런 일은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단기 급등했기 때문에 다시 천오백오십 대나 한번 내려왔다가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여기 정도까지 봤고, 그 여러분들 제 SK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얘기를 좀 해볼 건데, 어떤 논리로 접근을 하냐면은, 어, 뭐 이 정답은 아니고 이제 뭐 저의 좀 팁이라면 팁입니다. 여러분들 그 주식하시면서 일 등주하고 이 등주란 표현들 많이 들어보셨죠? 어, 예를 좀 들어봐야 되는데 좀 어떤 예를 들어야 되나? 예를 들면은 그 예전에 우리 저기 안철수 후보가 대통령으로 나왔을 때, 그때 안철수 테마주 했을 때 있죠. 그때를 예를 들어 봅시다. 그때 당시 일 등주가 안랩이라는 종목이었죠. 안랩. 그리고 이 등주가 뭐 써니전자 이 정도 좀 됐을 겁니다. 어, 간단합니다. 일 등주가 올랐는데 이 등주가 안 올라가 있다. 예를 들어서 일 등주 안랩이 당시에 상한가를 가 있었는데 써니전자가 뭐 한 십오 퍼센트대 머물러 있다. 그러면 무조건 써니전자 사면은 써니전자도 상한가 가는 거예요. 대부분 먹, 먹습니다. 그렇게 해서. 어, 일 등주와 이 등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어, 뭐 각종 테마주에서 보통 많이 볼 수 있는 현상입니다. 뭐 아프리카 돼지열병 같은 것도 뭐 예를 들면은 뭐, 어, 저 종목명은 매매를 안 해서 구체적으로 모르겠지만, 뭐 예를 들어서 뭐 글쎄 무슨 종목이 있을까? 하여튼 그 어떤 테마가 있어서 그 중에 가장 강하게 올라가는 놈이 있지 않습니까? 그 놈이 일 등주고요. 그보다 조금 약한, 그 수급이 조금 약한 종목이 이 등주라고 하는데, 일 등주를 보통 하긴 힘들어요. 왜냐하면 일 등주는 잡을 수가 없어요. 일 등주는 너무 강해서 내가 살 수가 없어. 살 기회를 안 줘요. 어, 근데 이 등주 같은 경우는 좀 살 수 있는 여유도 좀 주고 그 수급도 적당히 강해서, 솔직히 제가 어떤 테마주 같은 거를 매매를 할 때는 일 등주는 지 혼자 가라고 내버려 두고요. 물론 일 등주 잡는 게 가장 좋습니다만 일 등주는 솔직히 잡기가 힘들어서 못 잡고, 그래서 누가 이 등인가를 보다가 못 따라가는 놈, 비리비리한 놈 잡아갖고 일 등 비스무리하게 따라가는 것만 먹고 나옵니다. 아, 그게 이제 보통 가장 쉬운 방법이라 생각되는데요.
그와 비슷한 논리를 이제 우리나라 주식시장 다른 종목에도 좀 적용을 시켜보자면, 예를 들면 삼성전자가 우리나라 일 등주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반도체의 우리나라 이 등주가 뭐예요? 하이닉스, 그죠? 삼성전자, 하이닉스. 일 등 삼성전자, 이 등 하이닉스. 물론 어, 주식시장 수급에서 이 순위는 가끔씩 바뀌기도 합니다. 하이닉스가 강할 때도 있고 삼성전자가 강할 때도 있고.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일 등주와 이 등주의 개념을 아시겠죠? 비교적 같은 테마나 같은 업종에 묶여 있으면서도 제일 센 놈이 일 등, 그리고 그 다음 가는 놈이 이 등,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, 그런 측면에서 주식을 이렇게 봤을 때 정확하게 일 등주, 이 등주라는 개념을 쓸 수는 없지만은, 어, 예를 들면 자, 자회사의 개념을 이제 봅시다. 삼성전자의 자회사 삼성전기가 있고 뭐 삼성 에스디아이가 있고 뭐 그런 종목들이 있죠. 그런 종목들 작년에 했었습니다. 작년에 추천을 드려서 실제로 좋았었어요. 어, 많이 드신 분들도 계시고, 어, 특히 삼성전자하고 삼성전기가 이게 아주 그냥 그 사실 노다지인데, 어, 굉장히 좀 노다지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삼성전자하고 삼성전기. 보통 삼성전자가 이렇게 올라가 놓고 나서 삼성전기는 보면은 바닥을 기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. 어, 그래서 그 키높이를 꼭 맞추거든요, 삼성전기가. 그래서 삼성전자가 꼭대기에 올라가 있을 때 삼성전자 그만 보고 삼성전기 사면은 또 더블로 먹습니다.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작년 같은 경우에 또 그런 일이 또 한 번 벌어졌었죠. 삼성전자가 미리 이렇게 올라놨는데 그 사이에 삼성전기는 키 맞추기가 안 된 거예요. 그래서 키 맞추기 안 돼갖고 그 작년 한 삼월부터 칠월까지 해서 엠엘씨씨 테, 그 엠엘씨씨 테마를 가지고 주가가 거의 오십 퍼센트가 올라가지고, 아, 폭등을 한번 했었죠. 물론 지금은 제가 봤을 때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삼성전자는 오르긴 오를 것 같은데 이게 좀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땐. 이 수급적으로, 왜냐면 여기서 물린 개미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 받아주면서 다시 십오만 원, 십육만 원까지 보낸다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조금 가능성이 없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. 대신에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 좀 괜찮아 보입니다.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 어, 그죠? 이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은 삼성전자 오를 때 못 오르고 있고요. 아, 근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뭐 자회사 아닙니까? 그죠? 자회사. 분명히 삼성전자에 납품하는 친구일 텐데, 어쨌든 뭐 사업 내용이 어쨌든 간에, 뭐 사업 내용이 어쨌든 간에 일단 삼성전자 오를 때 이 친구는 못 올랐고요. 그리고 지난 일 년 반 동안 지수가 조정을 받을 때 조정도 안 받고 그냥 가볍게, 아, 물론 기간 조정이라고 표현하죠. 박스권 조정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
만약에 삼성전자가 이제 앞으로 폭등을 했는데 삼성 에스디아이가 아직도 박스권에 있다라고 한다면은 어, 반드시 삼성 에스디아이도 눈여겨보셔야 됩니다. 아마 한 뭐 얘도 오십만 원 갈, 뭐, 뭐 한 사십만 원, 오십만 원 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돼요. 다만 이제 문제는 그 이 종목이 재미가 없는 종목이라, 삼성전기는 오르면은 겁나게 많이 오르죠, 그죠? 삼성전기는 뭐 오십 퍼센트, 백 퍼센트가 쉽게 나는 종목인데, 삼성 에스디아이는 보시다시피 주당 이십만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움직임이 둔해요. 아, 전형적인 대형주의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솔직히 뭐 재미는 없습니다. 예, 재미는 없는 그런 종목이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아무튼 뭐 이런 종목들이 있다. 어, 그래서 어제 그 삼성 저기 삼성 말고, 아, 하이닉스 요즘 영 재미가 없네, 하이닉스 말고 재밌는 거 없을까 하다가 이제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를 좀 찾아봤는데 제가 봤을 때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사실상 하이닉스가 여기 있죠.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, 아니 저기 하이닉스하고 에스케이 머티리얼즈하고 사실상 이제 같은 계열사고, 어, 하이닉스의 뭐 자회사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없지만 어쨌든 뭐 동일한 그룹 내에 있는, 아, 뭐 그런 종목이죠. 같은 에스케이 그룹에 있는 회사 중에 하나인데, 제가 봤을 땐 사실상 뭐 삼성전 저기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나 이제 같은 종목, 하이닉스를 일 등주, 뭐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를 한 이 등주 정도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뭐 에스케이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 지금 하이닉스는 그래도 좀 계속 코스피가 많이 오르면서 좀 꿈틀꿈틀하는 모습이 보이는데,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는 지금 몇 년째 박스권이거든요. 십삼만 원, 이십만 원 요 정도 박스권을 그리고 있는데, 어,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조만간 돌파합니다. 에스케이 머티리얼즈 뭐 물론 지금 매매하셔도 좋긴 좋은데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렇다는 거죠. 앞으로 아, 아무튼 하이닉스가 오르면은 에스케이 머티리얼즈 따라서 간다. 따라서 갈 건데 훨씬 많이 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, 이 대략적으로 보면 이런 박스권이죠. 그래서 뭐 요 아, 박스권 내에서 매매하셔도 괜찮긴 괜찮은데, 어, 제가 봤을 때는 요렇, 요때 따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때 따라가시면 추세선을 대충 그어 보시면요. 아, 이게 정확하게 그어야 되는데 이게 뭐 하여튼 뭐 대략적으로 아시겠죠. 대략적으로 한 이십만 원 선 넘어가면은 그때 추격 매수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뭐 굳이 뭐 밑에서 들어가 갖고 매매하는 것도 좋지만은 솔직히 한번 추세선 돌파해 갖고 상승 추세로 들어가면은 이제 무-, 무섭게 오를 놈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더군다나 시가총액이 이조 원밖에 안 되거든요. 물론 이조 원도 비싸다 어쩌다 할 수 있지만, 어, 종목 자체가 일단 작기 때문에 얘도 뭐 갔다 하면은, 어, 다음번 차기, 어, 차기 코스닥 대장 자리를 노릴 수도 있는 그런 뭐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죠.
아무튼 그래서 그 추세선은 좀 정확하게 좀 잘 그어보시고, 지금 뭐 얘기하면서 끊는다고 잘 안 그어지는데, 아무튼간 뭐 적당히 그어보시고, 그 이 돌파할 때 뭐 예를 들어서 추세선 이렇게 있다, 아, 추세선 이렇게 있다, 이렇게 있으면 여기 돌파 안착할 때 같이 따라가고 먹어도 제가 봤을 때 쉽게 따블은 날 것 같습니다. 쉽게 따블은. 이 고점이 이십일만 원이죠. 아마 한 얘도 한 사십만 원 이 정도까지는 뭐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. 그래서 하이닉스 매매도 좋지만 뭐 머티리얼즈까지도, 에스케이 머티리얼즈까지도 매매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솔직히 반도체 경기 꺾이기 전까지 얘가 꺾이겠습니까? 그죠? 안 꺾여요. 에스케이 머티리얼즈 꺾일 리가 없습니다. 어, 아무튼 뭐 그렇죠. 그래서 좀 살펴봤는데, 다만 중요한 건 이제 그 매매 타이밍이 이거 코스닥 종목이고, 어, 좀 작기 때문에 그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매매 타이밍을 보고 매매 타이밍을 잡으면은 좀 틀릴 가능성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좀 세부적으로 자세히 보면 이 타이밍이 달라요. 그죠? 타이밍이 달라. 타이밍과 차트가 확연히 다르기 때문에 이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는 이, 이 종목만의 어떤 타이밍을 딱 잡아서 들어가셔야지, 전반적인 코스피가 이렇고 코스닥이 이러니까 이때쯤 사면 되겠구나 이런 마인드보다는 아무튼 개별 그 타이밍을 노려서 들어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. 그리고 뭐 아무튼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를 이제 앞으로 뭐 좀 기회가 온다면은 좀 더 이제 저거까지 아마 해볼 생각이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할 종목들 뭐 하이닉스, 삼성전자, 뭐 에스케이 머티리얼즈 이 정도까지는 할 거고, 삼성전기는 하고 싶은데 이미 뭐 제가 봤을 때 메리트가 떨어진 종목이라 안 할 거고, 요 정도. 아, 그리고 뭐 굳이 매매한다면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이삼삼칠사공 저 코스닥 레버리지 저런 거 가지고 단타 매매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, 저 레버리지가 제법 세니까, 아, 제법 변동성이 좋으니까 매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, 하여튼 그렇습니다. 아, 그런 종목 갖고 매매하시면 제가 봤을 때는 그 까일 수가 없는, 그죠? 본인이 어설프게 매매를 하더라도 까이기가 힘든 종목들이 제가 말씀드린 그런 종목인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 그런 놈들 위주로 만약에 저하고 같은 생각하고 계신다면 그런 종목들 위주로 갖고 가시는 게 어떨까, 그런 종목 위주로 매매하시면서 슬슬 시간 보내시는 게 어떨까 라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. 마지막으로 뭐 삼성, 아 저기 하이닉스 얘기를 조금 하고 마치자면요. 하이닉스 이랬, 어, 하이닉스는 이래요. 가장 중요한 추세선이요, 빨간색 선이고요. 어, 빨간색, 파란색 선이 가장 큰 추세선입니다. 지금 보시면 삼각 수렴형이죠. 그래서 삼각 수렴형. 물론 뭐 계속 계속 이 계속 계속 뭐 대세 상승, 뭐 이미 상승장은 시작이 되고 하이닉스의 상승은 시작됐는데, 어, 어쨌든 언제 또 변동성이 나올 거냐. 요즘 하이닉스는 한 달가량 조정 나오고 있죠. 기간 조정.
어, 기간 조정 및 비리비리한 가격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, 언제쯤 다시 이제 장대 양봉이 딱딱딱 하면서 가격이 언제쯤 변동성이 높아질 거냐를 생각을 해본다면 이 빨간색 선을 돌파하는 순간 대략적으로 뭐 팔만 이천 원, 삼천 원 선이 될 것 같은데, 여기 돌파 안착하면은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좀 변동성이 터질 것 같고요. 근데 보시다시피 지금 이, 그죠? 추세선이 지금 복잡하게 그려져 있죠. 그만큼 이 주변에 어떤 저항이나 어떤 매물대가 형성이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요 안에서 매물대를 좀 형성하는 거고, 어, 저는 그래서 기다릴 거예요. 아마도 한 팔만 원은 다시 터치할 것 같고, 뭐 재수가 없, 어, 재수가 있다 표현해야 될지 없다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, 뭐 어쨌든 다시 뭐 잘하면은 뭐 칠만 구천 원대에도 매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기다리고 있고요. 요 안에서 매매 한번 할 수도 있겠고 안 할 수도 있겠고, 아니면 기다리시다가 이거 빨간 선 돌파 안착하고 나서 어, 위로 상승하는 거 먹기 위해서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고, 뭐 전략은 하여튼 뭐 어, 워낙 재료가 좋은 종목이니까, 예, 워낙 그 좋은 종목이니까 뭐 단타를 하시든 스캘핑을 하시든 뭐, 뭐 스윙을 하시든 뭘 하시든지, 어, 아무튼 뭐 자기의 취향껏 요리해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저는 요렇게 보고 있고요. 그래서 이 추세선 내에서 놀 때, 어, 좀 이 파란색 선 근처까지 한번 터치하지 않을까 싶은데, 이 터치할 때 매수하면 가장 좋을 것 같고, 터치 안 하면 어쩔 수 없고, 이 정도 생각입니다. 삼성전자는 사만 구천오백 원, 사만 구천사백 원 여기죠. 여기 아마 터치 한번 하고 다시 올라갈 것 같습니다. 기다려야겠죠. 아무튼 어, 그래서 좀 그, 좀 두서없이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부터 해서 뭐 매매의 뭐 매매의 뭐, 어, 매매 철학 뭐 이런 거부터 해서 삼성전자, sk머티리얼즈, 삼성전자, 에스케이 하이닉스 다양하게 좀 다뤄봤는데, 하여튼 뭐 매매에 참고들 하시고, 어디까지나 이건 뭐 제 생각입니다. 여러분 취향에 맞으시면 따라하시고, 아, 저렇게 해서 언제 돈 버냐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아, 그러신 분들은 무시하시고 본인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죠. 아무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궁금한 거는 리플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